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다수의 컴퓨터의 메시지를 어떻게 전달하고 받아서 루틴을 이동하는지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 일단 저는 제조 쪽에서 개발자로 20년 넘게 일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TCP 메시지 처리하는 거를 좀 익숙하게 사용을 해왔는데요. 일단 예를 들면 공장에 특별히 이제 팩토리 안에 진짜 수많은 장비들이 들어가 있어요. 뭐 이제 제조에 필요한 장비들이 들어가 있는데 얘네들 메시지를 받아서 처리를 해야 되거든요. 대부분 이제 뭐 TipRV, 팁코사의 TipRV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무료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쓸 때는 대부분 ActiveMQ나 카프카를 주로 이용을 합니다. 근데 이제 전통적으로 ActiveMQ를 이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요즘에 들어서는 이제 microservice 때문에 카프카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두 가지 기능들이 이제 전부 포함되어 있으니까 각각 하나씩 알아볼 건데 오늘은 ActiveMQ에 대해서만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지를 주고받는 건데 일단 컴퓨터가 여러 대를 이제 테스트하는 환경을 만들 수가 없어서 저는 메시지를 보내는 쪽 오토픽 여기 에디터, 그 다음에 메시지를 수신해서 뭔가 다이나믹하게 처리할 수 있는 다른 컴퓨터에 있는 어떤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둘이 서로 역할을 바꿔도 문제는 없어요. 다만 이 네트워크 안에 이 컴퓨터가 예를 들어 가지고 뭐 20대가 있거나 뭐 100대가 있다고 하더라도 동일한 네트워크 안에 또는 이제 뭐 동일한 네트워크가 아니더라도 IP로 전부 다 연결을 할 때요. 서버로 연결을 해야 돼요. 그래서 서버 컴퓨터가 하나 있어야 됩니다. 이쪽에 관련된 지식이 없으면 이게 지금 무슨 말인가 좀 헷갈리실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얘기를 해보면 우리 이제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쓰잖아요. 얘네 서버가 그 회사에 별도로 이제 서버가 존재를 합니다. 우리가 저와 이제 다른 고객분들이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주고받을 때 어떤 방식으로 되냐면 그 대화방에 있는 사람한테 제가 다이렉트로 메시지를 쏘는 게 아니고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여기 이제 서버로 메시지를 보내면 그 서버에서 그 방에 이제 포함되어 있는 같은 어떤 키값, 그 방이라는 고유한 아이디를 가진 이쪽으로 이제 메시지를 전부 다 서버가 쏴주는 방식이에요. 제가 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 중개 역할을 하는 애들이 이제 서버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ActiveMQ 서버도 먼저 실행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ActiveMQ를 다운로드를 받아서 여기 E 드라이브에 ActiveMQ를 이렇게 넣어 놨습니다. 이 폴더를 선택을 하면 이 폴더에서 자동으로 이제 얘가 실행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메시지 보내는 거는 보면 카카오톡 대화방 이름이 이제 NMS Correlation ID라는 건데요. 이 아이디가 같은 애들만 메시지를 수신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메시지를 안 넣으면 모든 애들이 메시지를 수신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메시지 처리하는 방식은 큐랑 토픽이 있는데요. 큐는 뭐냐면 메시지를 쐈을 때 가장 먼저 받는 애가 메시지를 꺼내가면 다른 애들은 메시지 수신이 안 됩니다. 그래서 토픽 방식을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메시지 하나가 들어가면 그 방에 있는 모든 애들이 메시지를 전부 다 수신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요 큐나 토픽, 이거는 여기 브로커 타입에서 처리를 할 수가 있어요. 지금 기본값은 큐고요. 토픽으로 하면 모든 애들이 메시지를 다 받을 때까지 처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몇 가지 설정은 안 했는데 이 서버에 IP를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포트를 입력을 해줍니다. 이 포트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 프로토콜 방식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프로토콜 방식에 따라서 처리도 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서버 실행 여기 도움말에 보시면 이 설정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수정해야 되는지 내용들이 나와 있어요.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메시지를 쏘는데 안녕하세요 오토픽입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쏘게끔 해놨고요. 여기서 보면 메시지를 쏘면 서버에 들어가서 누군가 메시지를 수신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벤트, ActiveMQ 이벤트가 이런 식으로 동일하게 AP, Queue 토픽 이름이 동일하죠. 요걸 통해서 꺼내 오는 겁니다. 요거 다 내용이 동일하고, 그래서 메시지를 수신을 하면 액션 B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저장된 메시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그래서 얘 실행을 먼저 해 놓고요. 메시지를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메시지를 수신을 하면 여기서 안녕하세요 보낸 메시지가 표시가 되고 매크로가 완료가 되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메시지를 주고받을 수가 있는데요. 루틴을 만약에 이동을 하고 싶다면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네, 내용이 좀 복잡해 보이기는 하지만 이거는 이제 뭐냐면 변수 여기 있는 내용을 지금 이쪽으로 추가를 해 놓은 건데요. 여기 보시면 메시지를 일단 수신을 할 수 있게 이벤트 등록을 해 놓고 여기서 이제 무한 반복을 합니다. 그 다음에 그냥 일반적인 메시지가 오면 그룹 B 여기 메시지 처리, 이거는 일반적인 goTo 이동이 되는 거고, 얘는 parameter goTo라고 해가지고 내가 어디로 이동할지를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ActiveMQ 이벤트에 보면 여기 액션 이동 ID B가 있고 액션 이동 파라미터 이름이 있잖아요. 이 이름에 따라서 어디로 이동을 해야 될지 그 루틴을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액션 이동 그냥 일반적인 메시지가 오면 B에서 요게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잠깐 지금 서버는 실행 중이기 때문에 이거는 필요가 없고요. 메시지만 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ctiveMQ 프로듀서에서 메시지는 이런 식으로 메시지 한번 써볼게요. 그 다음에 queue 이름은 AP고요. 포트는 61616입니다. Localhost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거 매크로를 일단 실행을 시켜 놓고, 그럼 이제 무한반복 루틴이 여기 계속 되고 있죠. 그래서 메시지를 쏘면, 네, go to, 지금 그냥 일반적인 메시지를 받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얘 루틴을 다 세분화 해 놓고 그룹 C로 만약에 가고 싶다고 하면 여기 이벤트에서 파라미터 넘어온 B로 갈지 C로 갈지 아니면 뭐 A로 갈지 이런 것들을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P go to라고 액션 이동 아이디를 설정을 해 줄게요. 그 다음에 메시지 쏠 때요, 여기 파라미터라는 게 있어요. 그 다음에 얘 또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용은 뭐 처리를 해 주고요. 파라미터에서 하나 추가하고 이름이 p go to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고 이동할 액션 아이디로 값으로 넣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이번에는 C로 이동하는 거를 네, 여기 보면 C로 이동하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Parameter go to 파라미터 C로 이동했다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보면 네, 이렇게 처리가 되죠. 지금 여러 번 실행을 해야 되는 이유는 그 메시지까지 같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처리하고 요거 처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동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틴에 따라서 이런 처리들을 만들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복잡하게 A, B, C, D, E, F, G, 뭐 Z까지 쭉 있다고 하면 상황에 따라서 뭐 다른 메인 컴퓨터에서 이제 전체 명령을 내려보내거나 아니면 홈페이지에 보면 이거 메시지로 따로 처리를 시켜줄 수 있는 프로그램 클라이언트가 있어요. 서버랑. 그 프로그램을 이용을 해서 메인 컴퓨터에서 어떤 처리를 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알람이 발생했을 때 뭐 스크린샷을 보내줄 수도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동일하게 처리를 할 수가 있는 거고, 그런 애들보다 좀 더 이제 이런 시스템이 더 좋은 거는 내가 직접 이런 서버를 구축하고 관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 좀 빠르게 대응을 할 수도 있고요. 관리 측면에서 더 이점이 있을 수 있다. 뭐 물론 단점일 수도 있습니다. 자기가 직접 뭐 이런 것들을 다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그 시스템을 구축을 해 놓으면 좀 더 자유로운 환경에서 매크로를 작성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